있나 이거?
고기 맞아, 맞아, 고기 맞아.
아니 이게 없는 것 같은데.
달려있어, 달려있어.
이거 하고. 씨발 성대 아이가 진짜.
아니야, 성대 아닌 것 같아. 굵국하잖아. 자, 굵국 가가잖아. 저 뒤에 물통에. 빨대 없이 저 물통 바로. 직행. 뒤에 파란 물통.
이에요.
예. 돌아가면 편할 낀데. 야, 낚시 많이 하신 분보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이 더 잘하네. 오, 감성. 우와, 짱거 크다. 오, 또 짱거 크다. 일명 댕식기.